일 년에 천팔백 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일 등 문화채널 반갑습니다. 건조한 박가입니다. 부평에서 지하 주차장에 있는 가장 인기 있는 현장 중 하나고요. 무엇보다 여기 현장을 촬영한 이유는 냉장고, 시스템장, 세탁기 건조기가 옵션인데 옵션을 선택할 수도 있고 두 번째 엄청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선택사항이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중 한 가지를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요거는 전화 주시면 알려드릴 겁니다. <laughs> 자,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집 보러 가시죠. 빠까빠까. 자, 부평에서 지하 주차장에 있는 인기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도 인기 많죠.
예, 여기는 팬트리 공간이 은근히 있고요. 선택 범위가 달라요.
어, 선택 범위가 여, 어, 여러 가지의 선택사항이 있다는 거죠.
예, 옵션을 받을래? 아니면 다른 걸 지원받을래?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인기가 많고요. 일단 시작부터 신발장은 이쪽 방면에 있잖아요.
네.
이게 신발장인데 대놓고 팬트리라고 적어놓은 공간이 있죠.
네.
여기에 만약에 시스템장을 지원받느냐 다른 걸 지원받느냐는 선택의 몫입니다.
어. 야, 근데 안에 깊이감이 상당히 깊다.
어, 그쵸. 이 정도면 유모차 두 개 올리거나 골프백 한 여러 개 넣을 수 있고요.
그렇죠?
일가소등 버튼은 이 앞쪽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네.
바닥은 줄눈 시공이 돼 있으면서 단차를 높였기 때문에 먼지 유입이 덜하면서 여기는 중문이 설치되어 있는 거고요. 주방 거실 대면형 구조에 또 하나의 팬트리, 그리고 이 번 방, 삼 번 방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넉넉한 거실엔 채광이 아주 잘 들어오고요. 안방이 있는데 안방부터 살펴볼게요. 자, 안방 굉장히 넓습니다.
음.
어, 삼천이백팔십삼에 삼천구백삼십삼이 나와요.
어, 사이즈는 크네요.
예, 이쪽이 삼천구백이에요. 삼천이백. 좀 더 안쪽 공간 재면 육천육백이 나와요.
안쪽 공간이 이렇게 깊숙하게 이게 빠져 있더라고요.
어, 요거 이제 옵션 상황 선택하셔야 되는 거죠.
어.
옵션을 선택할래? 다른 걸로 선택할래?
아니, 도대체 옵션 선택 안 하면 뭐 어떻게 그래.
아, 그거는 확실한 게 있기 때문에 그건 제가 전화를 저한테 주셔야지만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예. 아. 아, 그래요?
네, 그 정도 밀당은 해야죠.
요, 아우, 밀당남. <laughs>
<laughs> 자, 일단은 넉넉한 크기를 자랑하니까 그건 시원시원하잖아요.
네.
위에 에어컨도 있고, 그리고 안쪽은 와, 부부 욕실에 해바라기 수전이 깔끔하게 되어 있어.
그렇죠. 다른 곳에 비해서 이 안방에 있는 욕실이 좀 사이즈가 제법 큰 편이에요.
어, 그러니까 요 부부 욕실에선 샤워가 가능하겠죠. 빠까빠까. 자, 이렇게 안방 보셨고 이제 채광이 잘 들어오죠.
어.
앞에는 대로변입니다.
대로변이에요?
어, 왕복 삼 차선? 뭐 그렇게 되겠죠.
나는 근데 여기가 조용해서 대로변이 아닐 줄 알았는데 여기가 또 고층이잖아요.
어. 음.
고층이갖고 더더욱이 더 그런 것 같고, 확실히 이거 이중창 샤시가 좋은 거 껴갖고 확실히 이거 소음이나 이런 게 조용한 것 같아.
음. 음. 그리고 위에 에어컨, 전열 교환기.
네.
거실 폭은 몇 미터일 것 같아요?
거실요? 한 삼 점 팔? 삼 점 칠에서 삼 점 팔?
아, 어, 대단해요.
네. 맞아요?
어, 맞아요. 거의 삼 점 칠 미터 가까이 나와요. 어, 어.
<laughs> 아, 놀란 눈빛 좋아.
<laughs> 어, 진짜. 아니, 오늘은 솔직히 좀 애매해서 틀릴 것 같았거든.
어. <laughs>
<laughs> 어, 기가 막혀.
짬밥이 있지.
어, <laughs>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자, 양문형 냉장고 자리 두 대 나오고 디귿자 모양의 삼 구.
네. 어, 여기가 인덕션, 아니, 하이라이트인 것 같은데요?
어, 그거 정확히 설명을 해줘야지 우리가 어, 해야 되니까. 아, 제가 잘 모르겠어요. 전기레인지라고 하겠습니다.
음.
<laughs> 삼 구 전기레인지. 어, 어떤 건지 잘 모르겠어.
네. 네.
요거는 인덕션이에요.
어, 요건 인덕션, 인덕션, 인덕션 써있네.
어. 음.
어.
어, 같은 제품은 아니에요.
어.
하나는 해치고 하나는 엠씨스이기 때문에 그건 잘 모르겠네요.
네.
모르는 거 모른다고 얘기하는 게 낫겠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자, 뭐 이상한가요?
근데 사이즈가, 주방 사이즈가 제법 요거 평수 대비해서는 제법 큰 편이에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사이즈를 체크해 드릴게요. 요거 상판 길이만, 와, 방 사이즈 나와. 작은 방.
음, 이천, 아, 이천오백, 이천삼백?
이천삼백. 어, 이천삼백.
어, 그리고 마감도 줄눈 시공을 해놨네. 테두리에다가 깔끔하게.
음, 그렇죠. 여기에 보통 기름때 닦으면 사실 닦기 어렵고 곰팡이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죠.
와이프가 곰팡이 쓰면 좀 마음이 아픕니다.
<laughs>
<laughs> 여보 미안해요. 빠까 빠까. 자, 팬트리 공간.
네.
아, 이거 요즘 제가 필이 진짜 너무 절실하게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야, 결혼하면요 집이 지저분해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네.
<laughs> 예.
이게 크기가 저희 집에 있는 팬트리랑 크기가 똑같아요. 근데 이거 있잖아요?
와, 진짜 부러워.
없고 있는 거의 차이가 엄청 심해.
그쵸. 보통 라면, 뭐 안 쓰는 전자제품 뭐 이런 거 다 넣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식료품이든 세탁품이든 다 집어넣더라고.
어, 그게 너무 부러워.
요거는 그러면은 요것도 그거야?
요것도 선택이죠.
아, 선택이야?
예, 근데 다른 거 선택하는 게 지금 이 옵션을 선택 안 하고 그걸 선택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네. 네. 아니 도대체 뭘 어떤 옵션이길래 그래?
그러니까 전화를 저한테 문의 주셔야죠.
야.
<laughs> 자, 이 번 방 들어왔습니다.
네.
궁금하실 겁니다. 근데 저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음. <laughs> 어, 관종, 관종.
예, 저희는 관심 받고 <laughs> 어, 그런 애들이니까 그거 좀 이해해 주세요.
<laughs> 어.
예.
네.
괜히 유튜버겠습니까?
<laughs>
<laughs> 와, 삼천팔백오십육.
어. 야, 삼천팔백오십이면은 거실 크기랑 거의 비슷한 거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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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안방이 두 개 있는 거라고 봐도 돼요.
한쪽 길이가.
여기 이 점 오 미터니까.
맞아요. 네, 맞아.
여기는 에어컨은 없다.
어.
하지만 와, 두 번째 거 선택하시면 진짜 대박일 것 같긴 한데 괜찮습니다.
음.
메인 욕실은 요거 비데잖아요.
음.
요건 비데는 옵션이에요. 요건 좋아요.
아, 비데는 줘요?
<laughs> 비데는 좋아요.
아, 알겠어요.
<laughs> 시스템 창, 그리고 세탁기 건조기, 냉장고.
음. 음. 냉장고? 어.
어, 그게 옵션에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의 차이입니다.
네.
메인 욕실은 넉넉하니까 요 정도만 봐도 충분히 구성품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도 줄눈 시공 다 해놨네요.
음, 그렇죠. 줄눈 시공이 은근히 잘 돼 있는 현장이고, 네. 아까 주방 쪽에 냉장고 아니면 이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 같은 게 옵션으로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예요.
네. 음.
그리고 안방이랑 그 팬트리 공간에 시스템 장이 있냐 없냐 그런 거의 차이겠죠.
아, 그렇구나. 사이즈가 여기 다용도실이 꽤나 괜찮네.
음. 너구리 팀장님 한번 또 한번 <laughs> 얼마일까요?
예? 아, 요거요?
네.
이 점 오, 이 점 오.
아, 역시 대박이야.
<laughs>
<laughs> 천재야, 천재. 바까 바까. 자, 이렇게 모든 실내 내부를 보셨습니다. 부평에서 가장 잘 나가는 현장 중 하나입니다. 팬트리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안방이 넓기 때문에, 이번 방이 크기 때문에, 지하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음. 네. 오. 어우.
<laughs>
옵션, 옵션상도 좋은데?
어, 옵션을 선택할 건지 다른 걸 선택할 건지.
제가 근데 곰곰이 내 찍으면서 생각해봤거든요.
네.
뭐 이거 냉장고랑 세탁기랑 그리고 시스템장이잖아요.
음. 네.
제 생각에는 이 정도면은 한 천이백에서 천삼백이면 다 할 것 같은데 그거보다 커요?
음. 음. 커요.
많이 커요?
많이 커요. 선택 상황을 주되 저는 두 번째 걸 추천드려요.
어. 아, 저는 두 번째 게, 두 번째 게 나을 것 같다.
<laughs> 궁금하면 전화하시겠죠. 예, 오늘 현장 분양가와 실입주금, 그리고 두 번째 궁금하신 그 옵션 상황이 뭔지를 궁금하시다면 꼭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하마TV 대표에 연락주세요. 건조한 박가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마티비의 박가였습니다. 바까 바까.